서울시 소문난 서울점집. 반복된 동업 실패로 힘든 남성 사업가를 위한 성공적인 재기를 위한 신의 조언. 구로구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사업에서 동업은 때론 성공의 지름길이 되지만 잘못된 동업은 큰 실패와 좌절을 가져오는 법입니다. 오늘은 구로구에서 사업을 운영 중인 마흔여섯 세 남성 사업가님이 반복된 동업 실패로 겪은 깊은 고민과 좌절의 이야기를 통해 신령님의 따뜻한 조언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동업마다 실패가 반복되니 자신감도 잃고 사업을 계속할지 고민입니다. 상담자님은 여러 번 동업을 시도했지만 항상 파트너와의 의견 충돌, 신뢰 부족, 역할 불균형으로 큰 손실과 좌절을 경험했습니다. 이제는 사업을 그만둬야 하나 하는 생각까지 하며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금휘궁을 찾으셨습니다. 동업 실패 원인부터 명확히 분석하라. 이전 실패의 흐름을 돌아보고 철저히 원인을 분석하는 것이 재기의 첫걸음입니다. 사업 철학이 맞는지, 운영 스타일은 조화를 이루는지, 계약 및 역할 분담은 명확한지 신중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협업 전에는 반드시 서면 계약과 역할 구분을 세분화해야 갈등의 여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재정 전략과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라. 사업 성공은 단순한 열정이 아닌 현실적인 준비에서 나옵니다. 신령님께서는 철저한 재정 관리와 위험 요소를 예측하는 전략을 반드시 병행하라고 하셨습니다. 정부 및 지자체의 재기지원 프로그램, 경영 컨설팅 등도 적극 활용해 실질적인 안정 기반을 다지시길 권해드립니다. 신령님의 강력한 조언. 첫째, 이전의 동업 실패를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라. 철저한 분석과 반성이 새로운 기회를 만든다. 둘째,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를 명확한 기준으로 선택하라. 진정한 신뢰 없이는 아무리 좋은 사업도 무너진다. 셋째, 재정 계획과 리스크 대비를 철저히 하라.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는다. 금휘궁의 따뜻한 응원 한마디. 사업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지만 반드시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신령님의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며 다시금 자신감을 회복하시고 빛나는 사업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여러분의 재기와 성공을 위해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